야, 신호, 야, 뭐 장안에 뭐 좀 인기 남자 라이더들한테 인기가 많아.
이선 씨. 자, 10초 여유를 줬나 봐요. 아, 그런가요?
얼굴이 좀 가오가 살아.
아하.
우리가 씨발 돈이 없냐 가오가 없냐 뭐 이런 거지.
아,
빛이 있죠.
아, 일단 뭐
자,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게 10초 후에 쏘기로 한 다음에 이제 먼저 출발을 한 거야, 신우는. 그리고 우리가 이겨야 될 거는 지금 필리머로 하고 있는 동영이, 안동손, 그다음 마크, 그다음 저기 우리 필리머 하영이 하고 나, 이렇게 네 명을
예. 예. 서로 4대1 싸움.
야, 그래도 뭐 포이지 뭐.
자, 첫 코너 돌고 이제
첫 번을 오고.
씁니다. 네, 설마 벽은 안 타겠죠, 이때?
아, 좀
아이, 아이.
큰일 난다고.
아,
아니 근데 뭐 벽을 탈 수 있는 여유가 있으면 좋은데 지금 저렇게 슬라럼 하고 있을 여유도 없다고 또.
예. 그렇죠. 저러면은 저거
저 코너발이 돌을 때 한, 야, 40초 이상 넘어가면 힘든 얘기야.
에헤헤 이렇게 돌면 안 되죠.
아, 많이
아, 이거 많이 까먹었어요.
너무 밀렸어.
아,
아주 인코스로 들어가야지.
예. 저 옆에 분은
<laughs> 우리 스텝이야, 우리 스텝.
아, 스텝인가요?
저분.
우리 스텝.
나, 저 뭐죠? 저기?
한 번 더.
아, 이거 엉덩이. 야, 이거 뭐 짱구의
야, 짱.
아, 맞다.
엉덩이 춤도 아니고.
뿡뿡뿡.
야, 또,
아, 엉덩이가 자신 있는 거지.
큰 재미 주네요.
엉덩이가 자신 있는 거야.
참고로 저는 바람감 불곰.
아하.
아,
김 권회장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무도 소개를 안 해줘.
어서 오십시오.
왔는데.
소개 안 했어, 우리?
안 했어.
야, 아니야, 소개했어. 안동 손이 없어가지고 너가 왔다고.
안 했습니다.
안 했어. 예, 죄송합니다. 아, 큰 실수를 했네, 내가 오늘.
아니, 일단 진행하시죠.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항상 이게 내추럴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쭉쭉.
자,
지금 약간 뭐, 긴장하지는 않았어. 이전에 <laughs> 라이딩 한 두 번 정도 해봤거든.
예.
아, 자세가 잡혔네.
그래서,
예, 아, 편안해 보입니다.
안정적이네.
근데 내가 보기엔 너무 편해 보여, 지금.
저분은,
아, 지금 뭐, 야,
아, 창원에서 오신,
덩굴곰 보이시고, 불곰 나왔습니다.
여기 선두그룹. 불곰하고 여기 갤러리들은 먼저 가라 그랬어.
불곰. 아, 김마크 씨.
아하,
김마크 씨. 아, 불곰.
야, 보지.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네가 보니까 어때,
불곰답네요.
예.
<laughs> 항상,
<laughs>
예, 본인도 뭐.
아니, 없으면 아쉬워, 보면은, 영상에서.
아, 근데 귀여워. 귀여워.
자,
짠하고 나타내.
아하,
땡.
쏩니다. 쏴요.
좋습니다.
쏘네, 쏘네. 이제 좀 속이 좀 붙였어.
저기 저 앞에 아까 그 일행이 맞나 본데요.
여기가 속이 붙이기 좋지. 아, 근데 저렇게
아,
네.
나를 세우면서 저렇게 날성공방을 할 필요가 없어.
자.
아,
저게 지금 저러다가 날 샌다고.
저럴 때가 아닌데.
지금 경기를 날 셀 수도 있어.
날성공방.
참고로 이런 영상 촬영은 아무나 가능한 거죠. 누구나.
아유, 그럼 이제 정책을 한번 재밌게 좀 열어봤어.
아, 저희 시청자분들께서도 댓글 남겨주시면, 예.
시청자분들이 사서 여의도 우체국 사삼 여의도동 아무튼 이런 거 하면 뭐
똥밥.
댓글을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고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추첨을 해서 찍어드립니다. 같이 타드립니다.
같이 한번 배틀도 하고 영상도 남기고 싶다.
예.
추억 한번 만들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얼마나 좋아.
댓글 남겨주십시오. 형들이 보더. 자세 낮췄어요?
형들하고 레인보우 무지개를 한번 타보고 싶다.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좋죠.
야, 이거 너무 여유 부리는 거 아니야?
야, 새로,
다시 또,
자세
아,
예,
낮추고.
저건 뭐죠? 무슨 자세죠, 저거?
뭐,
저거는, 어허?
저, 갑자기?
아, 나 인정.
받아들여. 받아들여.
인정.
받아들여. 오늘 첫 경험이니까.
이제 그만
오늘 첫 경험이니까.
아, 죄송합니다.
얘기해라. 어디 꺼져.
<laughs>
<laughs> 자,
좋아, 좋아, 좋아. 꼬라바리 좋고.
아, 여유 있어요.
아직 여유 있어요?
야, 야, 아이고.
에헤이! 에헤이, 이건 뭐죠?
아이,
자, 이거는, 야.
방송 중에 이거는, 아, 밀어준 건가요?
밀어준 거지, 밀어준 거지. 야, 밀어준 거지.
아, 대주? 아,
아, 이거 쇼트트랙도 아니고 막 밀어주고 막
아,
그러니까요.
당겨주고.
꼭 우리 쇼트스 한번 하자. 그거 재밌겠다, 그거.
아, 그 방식도 재밌을 것
아,
그거 재밌을 것
같아요.
좋죠.
같아.
아, 뭐 팀플.
자,
남녀로, 남녀로.
팀플.
또 자세 낮추고.
좋아, 좋아.
살짝 요때부터 긴장한 것 같아요. 따라 붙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이제 뭐, 우리는 이제 뭐
아, 이제.
스위치로 여유롭게 가고.
하기질으로 앞에 맞고 뒤에 또 쬐고 뭐 이런 이 작전으로 가는 거지, 우리는.
아, 지금 못 보러 스위치목 나왔어요.
야, 야. 야, 바람아, 날 좀 멈춰줘라.
스위치목 나왔어요. 야, 짜장면은 내 거다.
날 좀 막아줘라.
야, 아, 그러세요.
저 상황은 어떤 상황이죠?
<laughs> 야, 저때 그 엣지 밀고 부딪혔잖아.
야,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야, 야, 불꽃 튀는 경기지.
야, 날성공방에 불꽃 튀는, 야, 아, 그럼, 그렇죠.
불꽃이 안 튈 수가 있겠어, 이게. 엄청 튀어.
자, 우리 홍 감독 쏩니다.
야, 나 오늘 뭐 짜장면, 아유.
호감이 낫지, 뭘.
근데 저희 그 카메라맨한테 다 따이고 있네요, 지금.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좋아, 좋아. 야, 신호. 야, 여기서부터 좀 미안하더라고.
아하.
아, 근데 홍 감독이 지난번, 저기, 배장님하고의
야. 그냥. 아, 아직 안 끝났어, 이거.
그 연습 경기에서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으신 것 같더라고요.
아직 안 끝났어. 연습 경기. 상처, 야.
그때 제가 관람을 못했는데, 이때, 이건 뭐죠?
아, 그래서, 벌써, 아, 벌써 세레머니, 아, 야,
세레모니. 아, 야.
야, 난 곱빼기야.
짜장면, 야, 짜장면, 짜장면, 아,
아, 좀 이른감이 있는데.
<laughs> 난 볶음밥 먹을 거야.
야, 넌 뭐 먹을 거야? 형, 난 볶음밥 된다 그랬지?
너무, 그러니까.
아, 그러고 있습니다. 아, 김마크 씨는 어디 갔나요?
그러니까, 야, 아, 야, 야, 야.
지금 한참 뒤에 쫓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김마키 씨예요?
예.
김마크.
김마크.
김마크 씨.
예, 예.
김마크 씨 얘기를 후일담으로는,
아, 야, 이거 뭐 신호 민지, 뭐 민지인지 아닌지 우리 따져보지 오는지 안 오는지.
민지 신호. 그 뒤에, 아, 김마크 씨 뒤에 보이네요.
야, 마크!
김마크.
지는 줄 알았습니다, 저 때.
마크 얘는 또 오늘 경기인지도 모르고 지 혼자 또 선두그룹에 섰다가 지금 또 맨 마지막에 또 넘어졌대.
응. 아하.
몰랐습니다, 제가. 대회인지 모르고.
야, 근데 나는 그것도 모르고,
아, 지금 추월하네요.
아, 추월했습니다, 여기서.
야, 저기서 추월 못했으면 내가 사는 거야.
아, 마지막에.
아, 그렇죠.
아, 김동성인 줄 알았어요.
야, 야, 아까 나 짜장면 세리머니 지나갔잖아, 씨.
아, 우겼어요, 형.
했나요? 짜장면 세레모니?
아, 이 세리머니 지나갔잖아.
저는 짬뽕이요.
아, Peace.
뭐래?
Peace. Peace가 나왔는데, peace.
피스 나왔어요.
피스.
아, 내 배낭 20kg 들어있다.
피스. 짜장면.
짜장면.
야. 신호가 간짜장하고 짜장면 곱빼기까지를 쏘기로 했습니다. 아, 여기까지 형들이 중계. 아, 오늘 이렇게 흐뭇할 수가 없다 오늘. 아.
재밌었네요, 오늘도.
이거
이날 뭐 다 같이 라이딩 정말 재밌게 했고, 뭐 신호도 끝까지 뭐 그 신호 보내면서 뭐 민지민지 하면서 정말 예쁘게 잘 타줘서 짜장면, 짬뽕, 탕수육, 그 다음 그
아하.
이과두처럼
이과도 권회장이 쌌잖아.
박수! 우리 권 회장님.
야, 역시.
저희가 짜장면 정도 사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아, 야, 이런 여유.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형들이 중계.
네, 수고하셨습니다.